네, 반갑습니다. 자연을 즐기는 남자 타일러김입니다. 네, 한동안 사냥을 못했습니다. 오늘 지금 이사 때문에 그저께 이사를 하고 짐 정리 좀 하고 오늘 모처럼 이렇게 나왔는데요. 어제 눈이 많이 와가지고 눈이 오고 나서 날씨가 그러니까 화창하면은, 그러니까 햇빛이 들어오면은 모든 동물들이 밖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활동성이 되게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저도 오늘 울프 사냥을 가고 있는데, 사냥보다도 사전답사입니다. 사전답사를 해서 발자국이나 그러니까 이동한 경로가 있으면은 거기에서 사냥을 해볼까 하고 지금 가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타임은 11시 49분. 시간이 꽤 됐는데, 원래 아침 일찍 가야 되는데 오늘 눈이 와가 아침에 눈이 많이 와가지고, 근데 갑자기 이렇게 화창해져 가지고 <laughs> 집에 있기가 너무 심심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뭐 잡는 거보다도 발자국 있는 걸로 발자국만이라도 봐서 여기 이 지역이 울프가 있구나라는 그 확인만 하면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다음 주에 가서 아침 일찍 가서 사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전 답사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잡으면은 더욱 좋겠죠. <laughs> 아, 날씨가 너무 좋네요.
네, 저쪽에 보시면은 소들이 보이네요. 이 캐나다 알버타주는 소목장으로 좀 유명하죠. 물론 카우보이들도 많이 있고, 다른 주에 비해 이 알버타주는 소고기가 좀 저렴한 편입니다. 네, 목적지에 도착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요.
뷰가 좋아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라오는데 숨이 너무 많이 차네요. 평상시 때 운동을 <laughs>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운동 부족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사냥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걸어야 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꾸준하게 운동을 해줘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셋업을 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셋업을 끝냈고, 이쪽은 아, 오늘 좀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 포인트로는 저쪽하고 이쪽 라인으로서 지금 나오기를 기다려야 되는데, 저는 저쪽에서 기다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 토끼 전환 신호로 지금 카요티나 울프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반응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발자국이 하나도 발견을 못했습니다. 발자국. 너무 아쉽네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코요테 소리 들리시나요? 네, 한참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소리가 들려서 저도 당황했습니다. 지금 나무 때문에 가려가지고 영상을 촬영을 못하고 있는데 거리가 좀 너무 멀리 있습니다. 한 300m 정도 거리 있는 것 같은데, 사격을 해도 그러니까 좀 뭐라 그러나 몸통이 작기 때문에 명중률이 상당히 떨어질 것 같아서 좀 가깝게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또 제가 움직이게 되면은, 사격을 하기 위해서 움직이게 되면은 얘네들은 되게 민감하고 청각과 후각이 상당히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놓칠 확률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깝게 오기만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카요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목소리는 계속 들리는데, 진짜 미치겠네. 들리시나요? 저쪽에 있는데 지금 보이질 않아가지고 사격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거의 한 400m, 500m 정도에 있네요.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사격을 못할 것 같습니다. 경계심이 너무 심해가지고 저쪽으로 그냥 가서 도망갔습니다. 너무 아쉽네. 엄청 큰 놈이었는데. 코요테 치고는 이쪽 알버타에는, 그러니까 이쪽, 그러니까 캐나다 이 알버타 지역에는 카요티가, 그러니까 코요테죠. 엄청 큽니다. 너무 아쉽네요.
네. 그래도 오늘 잠깐 이렇게 사전 답사차 나왔는데 그래도 카요티 얼굴을 볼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오늘은 못 잡더라도 카요티가, 그러니까 코요테죠. 코요테가 여기 서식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만족하고, 이렇게 자연과 함께 사냥을 즐기면서 비록 잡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자연 속에 나만의, 혼자만의 공간, 저는 이런 게 너무 좋기 때문에 굳이 오늘 못 잡아도 전 상관이 없습니다.
뭐 오늘만 날이 아니고 내일이 아니라 다음 주에 한 번 더 이쪽에 나와서 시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요티가 이쪽에 서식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성공한 거기 때문에, 네, 그러면은 다음 주를 기약하면서 오늘 사냥은 이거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네.